믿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정직하고 투명한 거래를 약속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. 오늘은 쌍용 코란도 투리스모 샤또 사륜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. 카톡이 남아있느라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. 자, 쌍용 코란도 투리스모 샤또 사륜이고요. 이천십사 년시 이천십사 년 삼월 경유 오토 검정에 십칠만 오천칠백팔 킬로미터입니다. 가격은 천이백구십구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대각선 방향이고요. 후측면, 전면, 뒷면이고요. 휠과 타이어 상태, 휠 상태 깨끗합니다. 타이어 트레도 많이 남아있고요. 자, 엔진룸. 자, 운전석 조수석 깨끗하고요. 내비게이션, 스타트 버튼 나와 있습니다. 키로수 십칠만, 지금 여기 보시면 오천 킬로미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. 핸들이고요. 자, 조수석 방향. 자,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. 블랙박스 투 채널 들어가 있고요. 이 열 시트, 지금 리무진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죠? 내비 후방 나와 있고요. 블랙박스 투 채널 루밀, 어, 룸미러 하이패스 나와 있고요. 사륜이고요. 자, 위에 천장에 보시면 이제 디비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D 모니터 나와 있고요. 자, 스타트 버튼 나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쌍용 코란도 투리스모 샤또 사륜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요. 자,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백 퍼센트 신매물 판매와 성의 높은 고지 공개 원칙으로 합니다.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. 모토 아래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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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한 번 매지 이 년 끝까지 가겠습니다. 전액 할부, 차량 매입, 저신용자 할부 리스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하고요. 삼백육십오 연주 무휴에 있습니다. 수원역에서 오 분 거리에 있고요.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 삼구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이백오십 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자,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. 디비손해보험사 키로수 십칠만 사천오백 킬로미터고요. 자, 여기 보시면요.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단순 교환도 없고요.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. 자, 그 밖에 세부 상태 보겠습니다. 다 양호하고요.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쌍용 코란도 투리스모 말씀드리면서요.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보이는데요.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. 더보기. 그걸 클릭해주시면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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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이 있고요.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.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코란도 투리스모 공삼육사 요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. 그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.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. 프리미엄급 코일 카 매트인데요. 블랙, 그레이, 브라운, 레드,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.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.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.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. 자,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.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상 쌍용 코란도 투리스모 말씀드렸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항상 감사합니다.